안녕하세요. 이웃사촌 육묘장 김이장입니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 가정에 평안이 깃들길 김이장이 기원하겠습니다. 이십육 년 고추 모종 예약 판매하니까 많은 주문 주시고요. 주력 모종은 칼탄킹, 지니어스, 신복합, 불꽃스타, 스피드 칼탄 요렇게 다섯 가지인데, 저한테 예약 전화 전에 가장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 게 복합 내병계냐 탄저에 강한 품종이냐 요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요즘은 특정 품목 몇 가지를 제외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탄저 내병계, 즉 저항성을 가진 품종들이 종묘사에서 판매를 해요. 복합 내병이라는 글자가 안 붙으면 안 팔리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은 역병 그리고 칼슘 결핍 등과 함께 바로 다음 영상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럼 아주 쉽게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고추 예약 영상이니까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주력 품종 다섯 가지 외에도 고수, 고수의 선택, 티탄 대박, 팔방미남, 칼라탄, 순칼라탄 삼삼, 순돌이와 대근이, 올복합, 큰복합 이렇게 인지도가 있는 품종들도 주문이 있어가지고 추가로 여러분들이 주문이 가능하십니다. 참고하시고, 위에 품종들은 여러분들이 다 들어보신 품종이니까 선택이 자유로울 거예요. 아래 품종들은 재배 난이도가 낮으면서 무난한 품종들을 엄선하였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어, 품종 소개 전에 고추는 식물 생리학적으로 치면 총수량 한계라는 게 존재합니다. 한 나무가 쓸 수 있는 에너지라는 게 무한대가 아니고 정해져 있어요. 종묘 회사들이 품종 육종에서 넘지 못하는 한계가 이건데요. 그냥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정하고 육종을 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 키, 각 크기가 크면은 상대적으로 수량이 줄어들고, 수량이 많은 품종은 각 크기가 상대적으로 또 줄어들고, 각 크기, 수량 중간으로 잡는 이 세 가지로만 육종을 하는 구조예요. 종묘사들 표지에 나타난 그 홍보 문구들은 각 크기, 수량성 두 가지가 최대치라고 표기한 게 아니고 동급 대비 높다고 홍보를 하는 겁니다. 결론은 각 크기가 제일 크면서 제일 많이 달리는 고추 품종은 세상에 존재를 하지 않는다. 이렇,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품종 칼탄킹입니다. 덕이반에서 나왔고 복합 내병계, 순한 매운맛, 극대가종의 조생종입니다. 개인적으로 밸런스하고 만족도가 무난하였기에 김이장이 선호하는 품종인데요. 올해도 이 품종을 위주로 본포에 재배를 할 예정입니다. 재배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하고요. 초반에서 후반까지 초세 유지력이 이어지고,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중반부터 후반에 달리는 고추 품질 또한 상당히 우수합니다. 재배 난이도가 가장 낮고 한두 번 실수를, 실수를 하거나 여러분이 방제를 못했다 해도 고추 포장지가 무너지지 않을 만큼 안정적인 품종입니다. 한마디로 칼탄킹을 정리하자면 극대가종이면서 초반에 무리 안 하고 끝까지 버티는 균형형 고추라고 정리를 해볼게요. 두 번째 품종은 지니어스, 바른씨드에서 나왔고요. 복합 내병계 보통보다 조금 윗단계 매운맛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극대가종의 조생종 품종인데요. 이 품종은 제가 해보진 않았어요. 이십오 년 호평이 여기저기 좋길래 구색도 갖출 겸 저도, 저도 해보고 싶어가지고 넣었습니다. 이미 알고 주문 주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재배 난이도가 무난하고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좋다고 합니다. 원래는 모두의 칼탄 해보고 싶었지만 그 체종 문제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종자 확보가 어려워서 방향을 튼 품종입니다. 초반에 확 치고 나가는 타입의 고추는 아닌 것 같고 중후기까지 유지, 유지력이 좋은 품종으로 이제 정보가 들어옵니다. 지니어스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초반엔 참고 뒤로 갈수록 웃는 고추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신복합 다나시드고요. 복합 내병계 매운맛을 가진 품종입니다. 매운맛은 칼라탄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극대가종의 조생종 품종이고요. 다나에서 올복합 이후에 인지도를 갖춘 품종을 하나 출시한 것 같아요. 신미도는 올복합하고 비교가 안 되지만 상당히 좋은 품종입니다. 아마 자리를 잡을 것 같은데요. 초세가 빠른 쪽에 속하면서 초기 수량은 확실하고 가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대신 그 초기 몰빵형이다 보니까 후기까지 관리를 못하면, 따라가지 못하면은 나무 자체가 동력이 떨어지기도 쉬운 품종이에요. 부직포 터널 재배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신복합은 초반에 웃고 관리를 못하면 뒤에서 우는 품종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번째 품종은 불꽃스타 팜한농이고요. 그 복합 내병계 순한 매운맛을 가진 품종입니다. 요것도 출시된 지 한 삼, 사 년 됐죠. 그래도 시장에서 자리를, 자리를 안정적으로 잡은 것 같아요. 극대가종이지만 칼탄킹 신복합보다는 가 크기가 조금 작다고 느껴질 수 있는 품종입니다. 조생종이고요. 초세는 초중반에 탄력이 받는 품종이고 후기에는 관리에 따라서 수확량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건고추 품질이, 품질이 좋고 고춧가루 판매 시에 정말 맛있는 고추예요. 김이장이 고춧가루 판매를 가장 많이 한 품종 중에 한 가지였고요. 조생종이면서 착과량 또한 우수하다고 판단됩니다. 관리 방법에 따라서 후기까지 수확을 하면 양으로 승부가 가능하지만 이제 꾸준한 관리 기술이 조금 들어가 줘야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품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불꽃스타를 정리하자면 초반 수량으로 승부를 보고 뒤는 관리로 끌고 가는 조숙 공격형 고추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품종은 스피드 칼탄, 동호시드에서 출시가 되었고요. 복합 내병계 매운맛을 가진 품종입니다. 이 품종도 그 불꽃스타처럼 사 년 정도 이제 유지가 이제 전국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품종 중에 한 가지예요. 극대가종이지만 불꽃스타와 각 크기가 비슷한 품종이고요. 대가종보다는 큰데 초극대가종보단 작다는 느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생종이고요. 스피드라는 이름처럼 초기 생육 속도가 빠른 편에 속합니다. 초기 수량적인 면에서는 불꽃스타보다 폭발적이진 않지만 후기까지 초세가 유지되는 품종입니다. 후기에 급격히 수량 등이 무너지는 결과는 보지를 못했고 안정적으로 가더라고요. 스피드 칼탄은 초반 수확을 앞당기면서 칼탄 계열의 안정성을 남겨둔 균형 잡힌 조생형 고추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설명을 마치고요. 향후에 여러 가지 제가 재배해본 품종들에 대해서 특징도 영상 한 개씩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참 재밌는 영상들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초반에 치고 빠지면서 돈을 벌고, 벌고 싶은 고추는 신복합, 초기 수량 체감을 확실히 느끼고 싶은 분은 불꽃스타, 빠르면서도 후기까지 리스크를 줄이고 싶으시면 스피드 칼탄, 극대가와 안정성을 둘 다 놓치기 싫을 때는 칼탄킹, 끝까지 수확하는 고추를 선호하시면 지니어스, 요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서두에 언급드린 품종들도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요. 문의는 상담 및 댓글에 전화번호를 기재해 놓겠습니다. 주문 방법은 문자나 전화로 주시고요. 방문 수령과 택배 수령 두 가지 방법으로 판매를 합니다. 문의 주시면 문자로 양식을 넣어 드릴 테니까 구매를 하지 않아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김 이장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하 시기는 사월 십일 일 차, 사월 이십일경 이 차 출하, 사월 삼십일경 삼 차 출하로 세 번에 걸쳐 파종이 들어가기 때문에 늦어도 고추씨 확보 때문에 서둘, 서둘러서 주문을 주시고요. 저희 이웃사촌 육묘장은 전량 주문 생산을 기반으로 이제 목표로 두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월에 따로 현장 판매는 그 하지 않을 예정인데 아마 그때까지 물량이 없을 거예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주문 주세요. 어, 환절기 너무 춥습니다. 요즘에 감기들 조심하시고 내복도 하나씩 사 입으시고 그렇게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